문구 덕후의 설레는 쇼핑, 파버카스텔 색연필 언박싱. 귀엽고 앙증맞은 아이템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파버카스텔 유성 컬러그립 색연필 12색 틴케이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발색과 뛰어난 그립감으로 그림 실력을 향상시켜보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색연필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화홍 구성붓 982 2호 평붓. 뛰어난 인조모로 섬세한 표현을 도와줍니다. 지금 47% 할인된 5,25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좋은 붓으로 예술적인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책상 정리와 저금 습관을 동시에 스마트 돼지 저금통 왕대 레드가 당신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11,660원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라미에이스 라미네이팅 필름으로 소중한 자료를 완벽하게 보호하세요. A4 100매, 100mic 두께로 튼튼하게 코팅해줍니다. 21% 할인된 9,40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12,000원에서 가격 혜택까지. 1위입니다. 깜찍한 아이코닉 해피 미니카드 8종 세트 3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기분 좋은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사람에게.